네, 아우, 네, 잘생기셨어요. 네, 여기 가운데 서주시면 되고요. 네, 네. 자, 먼저 왼쪽 먼저 볼까요? 네, 왼쪽 보면서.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 가운데도 한번, 네, 볼까요? 네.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하트 한번 해달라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한번 볼까요? 가운데 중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한번 볼게요. 오른쪽 우리 기자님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우리 기자님들? 이쪽? 네, 왼쪽? 네, 왼쪽 한번 보고, 네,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인터뷰 한번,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경이로운 소문 등에 이렇게 출연하시면서 다들 이렇게 잘 되셨잖아요. 맞죠? <laughs> 맞죠? 어, 앞으로 어, 내가 하고 싶은 작품이 혹시 있나요? 나는 이런 작품 좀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작품?
아, 네. 뭐 딱히 이렇게 생각을 많이 안 해봤는데 좀 그래도 사극 이런 거 좀 해보고 싶.
<laughs> 아, 사극!
예, 예.
아, 우리 조병규님의 사극에 꼭 캐스팅 되길 바라면서, 네, 이만 우리 조병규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왼쪽으로, 네, 마이크 저한테 주시고, 네, 주시고, 네, 왼쪽으로, 네, 나가시면 됩니다.
네.